약 80만 보를 걸으면서 서울의 대부분의 지역을 다 조사했습니다.
What?
안녕하세요, 공선생입니다. 요즘 서울 부동산 경기도 조금씩 올라오고 있고 광역시나 지방의 아파트들의 가격도 조금씩 올라오고 있어서 전체적으로 부동산 경기가 조금씩 회복하고 있다는 조짐이 있어서 그런지 이미 아파트를 매수하시려고 다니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요. 물론 부동산 경기가 지금은 좋진 않지만 몇몇 아파트들은 지금 나쁘지 않게 가격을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임장 가실 때 반드시 필요한 세 가지 아이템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카메라를 켰어요. 만약에 이 세 가지를 잘 모르고 가신다면 아마 가셔도 아파트를 제대로 보지도 못하고 좋은 아파트를 고르기도 어렵고, 혹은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거나 아니면 후회만 남거나 아니면 아파트를 잘못 구매하시는 일이 발생되게 될 겁니다. 이건 제 사례만 그런 게 아니라 제 주변의 수강생들과 그리고 제 윗대에 있는 제 선생님들도 겪으셨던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영상 하나로 여러분들 임장 가실 때 챙기실 수 있는 베네핏은 꽤 크다고 저는 생각해요. 저는 최근에 약 80만 보를 걸으면서 서울의 대부분의 지역을 다 조사했습니다.
What?
그런데 여기에서 자주 발생하는 실수들, 그리고 이건 꼭 챙기면 좋겠다 싶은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해 드릴 거니까 보시기 전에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릴게요. 자, 제가 첫 번째 설명드리고 싶은 아주 필수템은 당연히 임장지도입니다. 하루에 사람이 걸을 수 있는 이 걸음의 수가 5만 보를 넘어가기가 어렵다고 해요. 사실 실제로 걸어보시면 3만 보도 사실 쉽지 않죠. 2만 보도 생각보다 초보자분들에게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2만 보가 넘어가면은 신발에 따라서 발톱이 빠지기도 하고요. 그리고 족저근막염 같은 것들이 걸리기도 해요. 그래서 이제 중간에 아파트 사는 거를 그냥 포기하시는 분들도 많이 봤습니다. 그 말은 아파트를 하루 동안 볼 수 있는 아파트의 수가 한계가 반드시 존재한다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는 가장 차익이 좋은 아파트를 사고 싶잖아요. 내가 안 보고 지나친 아파트 중에 더 좋은 아파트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네이버를 검색하다 보면 보통 네이버 하나 봤다가 매물 한 두 개 봤다가 아, 이거 옆에 더 좋은 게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그리고 옆에 아파트를 찾다 보면 결국 한 달 동안 네이버만 보다가 한 달이 그냥 끝나버리는 상황이 생기죠. 그래서 그 다음 달 다시 보려고 하면 내가 본 아파트는 나갔고 내가 지금 고민하고 있는 이 아파트는 사도 될지 말지가 고민되는 겁니다. 그래서 임장을 가야 되는데, 근데 문제는 결국 해당 구에 있는 아파트를 다 한번 훑어보게 되는데 그냥 가면 초반에 봤던 아파트를 다시 봐야 된다는 거죠. 왜냐면 보면 볼수록 눈높이가, 아파트를 보는 눈이, 그 지역을 보는 눈이 조금씩 더 올라가잖아요. 눈의 높이가 올라가는데 그러면 과거에는 내가 이런 걸 안 봤는다면서 다시 또 처음에 보던 아파트를 봐야 되겠다 싶은 생각이 드니까 아, 이거는 못하겠다 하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로 2만 보가 넘어가기 시작하면 힘들어서 사실 기억도 잘 안 나고요. 실제로 제 수강생 분들 중에는 중간에 스타벅스까지가 마지막 기억이다 하신 분도 있습니다. 진짜 기억이 잘 안 나요. 그리고 봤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이거를 어디를 어떻게 봐야 될지 잘 모릅니다. 그래서 임장지도에 어디를 무엇을 볼지를 미리 계획하고 보셔야지 그거만 얼른 체크하고 넘어갈 수가 있어요. 안 그러면 시간 낭비, 체력 낭비, 기회비용 다 날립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을 다 보시는 분께는 마지막에 임장 분석할 수 있는 임장 분석 지도 툴도 제가 드릴게요. 이거는 실제로 30만원이나 혹은 60만원 이상의 강의를 들으셔야지 받을 수 있는 툴이기도 합니다. 문제는 이걸 받으셔도 사실 잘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시는 분도 가끔 계세요. 하지만 기본적인 거 반드시 채워야 되는 거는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아이템은 선크림입니다. 에이 뭐야, 선크림 나는 여성이니까 항상 바르고 다녀 하시지만 임장을 가시다 보면 선크림의 무게가 생각보다 무겁게 느껴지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좀 귀찮아집니다, 다시 바르기가. 그렇다 보니까 그냥 모자 쓰면 되지, 마스크 하면 되지 하시고 선크림을 안 바르고 가시는데, 이 선크림이랑 팔토시는 정말 반드시 꼭 하셔야 돼요. 이제 앞으로 점점 더 햇빛이 세지는데 만약에 안 하고 가셨는데 임장을 좀 많이 도셨다 하시면 언젠가 모르게 자기 얼굴과 팔에 이 기미들이 올라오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론 요즘 기술이 좋아서 다 레이저나 시술 가능하다고 하지만 굳이 그럴 필요 없겠죠. 그리고 이게 기미가 올라오기 시작하면 대부분 여성분들의 보니까 아, 내가 이렇게까지 하면서 임장을 다녀야 되나? 아파트를 사지도 못했는데 얼굴, 팔 이런 데만 기미가 생기니까 좀 후회하시는 분도 계셨어요. 그래서 저는 좀 이제 자존감이 떨어지지 않게 선크림을 두 번째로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세 번째는 이제 보조 배터리입니다. 보조 배터리는 임장 오면 임장 가실 때 분명히 카카오맵 같은 지도를 계속 보시게 될 거고, 네이버, 아실, 호갱노노 이런 것들을 보시면 배터리가 정말 금방 닳게 돼요. 저도 한 2만 보 정도만 돌아도 배터리가 금방 닳다 보니까 마지막에는 힘이 들어서 이 보조 배터리 같은 것들을 가지고 다녔는데, 이 작은 보조 배터리는 금방 닳고 핸드폰에 붙이는 것들은 주머니에 넣고 다니다 보면 이 휘거나 부서져서 금방 못 쓰게 되는 경우가 좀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큰 용량 보조 배터리로 바꿨고, 최근에는 자석 방식으로 딱 붙는 걸로 쓰는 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최근에 제가 선물 받은 보조 배터리인데 보이시나요? OS처럼 생겼는데 사실은 OS가 아닙니다. 네, 보조 배터리예요. 그리고 고속 충전도 되고 핸드폰에 그냥 붙여서 쓸 수도 있고, 이렇게 줄로 연결해서 여기 꼽은 다음에 이 보조 배터리는 그냥 가슴 주머니나 혹은 밑에 호주머니 넣고 요걸로 연결해서 그냥 핸드폰을 보고 다닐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꼭 자석이 아니더라도 그냥 이렇게 올려두시고요. 이 위에다가 이렇게 핸드폰을 올려두시기만 해도 충전이 돼요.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거는 OS 충전기에서 OS의 향이 납니다. 모양도 이쁘잖아요. 그래서 이게 좀 저는 개인적으로 좋았던 것 같습니다. 몸이 아직 걷기에 아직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운동화는 반드시 꼭 신고 나가셔야 됩니다. 보통 운동화 말고 좀 딱딱한 운동화라든지 혹은 크록스, 샌들 같은 걸 신고 다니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도 하루에 몇만 보 걷다 보면 이제 발목, 무릎, 허리가 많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족저근막염이나 허리 디스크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대한민국 사람들 허리 디스크가 다 있다고 하지만 허리의 통증이 계속 오래 가게 되면 그 다음 주 임장을 가기가 어렵습니다. 족저근막염도 마찬가지죠. 발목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이 세 개 다 겪고 있고 주사도 맞아보고 시술도 하고 할 거는 거의 다 해본 것 같습니다. 근데 아프면 사실 걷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운동화는 진짜 편한 거, 젤 같은 이렇게 폭신폭신한 게 좋고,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압박 테이프라든지 무릎 보호대 같은 것들 있죠. 그리고 발목 보호대 이런 것들은 미리 한번 챙겨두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가벼운 걸로요. 저는 이제 임장을 매주 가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또 갈 때도 있었어요. 사전조사한다고. 그 통증 때문에 근육통 크림도 거의 들고 다녔습니다. 그 냄새가 심한 것들은 좀 피하고 조금 비싸도 냄새 없는 걸로 추천드려요. 그 추가 꿀팁 두 번째는 교통카드입니다. 물론 서울에 계신 분들은 이걸 잘 준비하시겠지만 지방에 계신 분들은 교통카드를 안 챙기셔가지고 버스 탈 때마다 우왕좌왕 하시는 거를 많이 봤어요. 이게 처음에는 이게 뭐 대수라고 가서 바꾸면 되지 하지만 실제로 티켓을 받을 수 있는 곳이 굉장히 멀리 떨어지는 곳도 있고 심지어는 사람이 없을 때도 있습니다. 임장하고 힘들 때가 되면은 사실 바로 앞에 10m도 가기가 정말 귀찮아요. 그래서 음식도 나는 맛집을 다녀야지 생각했지만 미리 동선을 짜놓지 않으면 맛집은커녕 그냥 바로 앞에 있는 집을 맛없어도 그냥 거기 음식점에 들어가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래서 버스, 지하철 갈아탈 때 현금 차느라 헤매지 말고 미리 교통카드 챙겨서 스트레스 없이 이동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PPT 파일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어서 임장 가실 때 진짜 유용하게 쓸 수 있도록 툴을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인스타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아래에다가 임장 툴 남겨주세요 하시면 제가 바로 다이렉트 메시지로 드리고요. 유튜브라면 아래 카페 주소가 있으니까 가셔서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비밀번호는 오늘 날짜에 513으로 제가 걸어둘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두시면 다음에는 서울 아파트 분석하는 것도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궁금하신 거는 아래에 있는 카카오 채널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 도원 공선생이었습니다.